안녕하세요. 오늘은 닭가슴살을 삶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닭가슴살을 샀습니다. 레시피는 4월의 라라라는 유튜버님이 있으신데 그분 레시피를 따라서 만들어 보려고 하고요. 최근에 좀 살이 쪘습니다. 그래서 다시 마음을 초심으로 다 잡고 다시 다이어트를 좀 빡세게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닭가슴살을 4개를 다 미리 삶아놔서 이제 미리 삶아놓으면 이걸 베이스로 샐러드도 할 수 있고 샌드위치도 할 수 있고 파스타에도 넣을 수 있고 이렇게 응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 번에 4개를 다 삶아 놓으려고 합니다. 삶을 때 제가 넣을 재료는 이렇게 마늘이랑 양파를 넣으려고 합니다. 파뿌리 넣으시는 분도 있고 통후추, 월계수잎 이런 거 넣으시기도 하는데 물론 그런 게 다 넣는 게 좋지만 저는 재료들이 없어서 이것만 넣고 물에 삶아서 닭가슴살을 삶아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닭가슴살은 두 가지로 준비가 되었고요. 그리고 닭가슴살 식는 동안 이렇게 야채들을 준비해 놨었습니다. 아보카도랑 그다음에 샐러리, 양파, 당근, 채 썰은 거, 그다음에 방울토마토, 소분해서 얼려놨던 키노아입니다. 참고로 저는 키노아를 이런 식으로 얼려놓습니다. 먼저 드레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반 스푼, 꿀 반 스푼, 다음에 올리브오일 한 스푼, <clears throat> 그다음에 발사믹 식초는 2스푼을 넣습니다. 저는 물기가 많은 촉촉한 드레싱을 좋아해서 여기다가 좀 더 물기를 넣기 위해서 레몬즙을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드레싱을 잘 섞어줍니다. 이게 꿀이 들어가서 꿀이 발사믹 식초의 그 시큼함을 잡아주고요. 정말 맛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오늘은 바질을 살짝 넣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방울토마토를 충분히 넣어줍니다. 샐러리랑 양파를, 당근도 넣겠습니다. 이따가 이제 상추 종류를 넣을 건데요. 이렇게 야채들은 미리 준비를 해놓으시면 정말 편합니다. 키친타월 한 장 깔으시고 보관하시면 진짜 오래오래 신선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상추인데 상추를 좀 넣겠습니다. 진짜 이거 진짜 며칠 전에 씻어놓은 건데 진짜 신선해요. 그다음에 시금치도 좀 남았는데 그냥 생시금치도 좀 넣어주고요. 키노아도 넣어야 되는데 키노아를 넣으려고 했는데 굳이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야채만으로도 배부를 것 같고, 제가 저의 양을 아는데 이 통에 먹으면 딱 맞더라고요. 그다음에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닭가슴살. 닭가슴살은 이걸 제가 5번에 나눠 먹을 거라서 이거에 한 5분의 1 정도를 넣어줍니다. 보기만 해도 너무 배불러. 보기만 해도 너무 배부르네요. 대박. 밑에 방울토마토가 많아서 그런 것 같은데? 아보카도를 넣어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여기에 제가 원래 피칸도 넣으려고 했는데 근데 이거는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이 통이 너무 꽉 찼습니다. 제가 방울토마토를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제 양을 알아요. 제가 이 박스에 거의 맞게 채워서 가면 진짜 배불러요. 그래서 이거는 칼로리가 지금 닭가슴살이 한 100칼로리 정도? 그 다음에 아보카도 100칼로리, 그럼 200칼로리. 그거에 드레싱이 한 60칼로리 정도 되니까 그거 해봤자 260칼로리에다가 나머지 야채들인데 야채들이 해봤자 뭐 그렇게 많이 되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담아서 한 끼 완성했습니다. 한 끼 완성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끼니를 또 만들 겁니다. 이거는 만든 허머스입니다. 이거는 아직 만드는 영상을 못 찍었는데 제가 푸드프로세서 사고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이거 한 지금 2스푼? 이 정도가 한 60칼로리 정도 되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먹으면은 120칼로리입니다. 120칼로리고 그다음에 아까 남겨놓은 당근도 같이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아보카도까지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아보카도 상태가 진짜 좋아요. 아보카도 진짜 이거 산지 되게 오래됐는데 오랫동안 신선하네. 이렇게 칼집을 내고 이것도 미리 칼집을 내놓겠습니다. 아보카도 지금 먹고 싶다. 닦았을 때 이 연두색. 싱크대 더러운데 3초 안에 주우면 세균이 안 붙는다 그랬죠? 아보카도 더 먹고 싶다. 하지만 참겠습니다. 그럼 이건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걸 너무 조그맣게 잘랐나? 이 랩에다가 바로 이거를 싸갑니다. 제가 쿠팡에서 산 라이스 케이크입니다. 이거 두 장에 120칼로리입니다. 한 장에 60칼로리고요. 이거 두 장을 챙기고 숟가락을 챙겨갑니다. 그래서 오픈 샌드위치로 얹어서 먹습니다. 이렇게 해서 맛있겠다. 이렇게 가져가면 또 한 끼가 완성이 됐습니다. 만드는 김에 아침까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이거 기준으로 두 번을 이렇게 해서 먹었지만, 하지만 요즘에 좀 양을 조절해야 돼서 이렇게 하나는 이렇게 반만 해서 먹겠습니다. 물도 똑같은 양으로 넣습니다. 똑같이 조금만 물에 재워지도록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게 진짜 양이 적은데 이번에는 여기에 그럼 피칸을 넣겠습니다. 피칸은 5개에 100칼로리라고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한 이 정도? 이 정도? 그래서 피칸을 넣어줍니다. 피칸을 넣고 그러면서 200칼로리. 그다음에 딸기를 넣어줄 건데 이거 딸기 일주일 전에 샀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굉장히 신선합니다. 이게 딸기 보관할 때 이렇게 딱 다 닦아서 키친타올에 한 장 넣어주시고 이렇게 보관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딸기 작은 거 한 팩 사서 한 번에 다 닦아놓은 다음에 이렇게 일주일 동안 먹습니다. 진짜 좋습니다. 딸기가 5개 있는데 이거를 다 넣겠습니다. 도마를 써야겠네요. 도마를 안 쓰려고 그랬는데 위험한 것 같아서. 아, 딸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딸기! 그릭요거트 한 4분의 1컵에 80칼로리 정도 되려나? 이게 거의 4분의 1컵 좀 안 되는, 4분의 1컵 정도? 아, 진짜 맛있겠다. 오트 조금 넣었으니까 진짜 맛있겠다. 참고로 지금 넣은 거는 이 후디스 그릭 요거트인데요. 무설탕 제품입니다. 이거 많이 안 팔더라고요. 무설탕인데 아무튼 되게 그래서 저도 백화점 식품관에서 이걸 발견하고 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이 통은 제가 아몬드 버터 먹었던 통이고요. 이렇게 해서 아침, 그다음에 점심 또는 저녁, 또 이렇게 한 끼, 이렇게 세 끼를 완성을 했습니다. 너무 뿌듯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딸기 그릭요거트 파르페 스타일의 오버나이트 오트밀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걸 만들고 아침이 엄청 기다려집니다. 이거 먹을 생각에 아침에 일어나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허머스 당근 아보카도 라이스 케이크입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밑에 찰랑찰랑 그 드레싱이 깔려있는 닭가슴살 샐러드입니다. 진짜 보기만 해도 배불러요. 근데 칼로리는 얼마 되지 않는다는 거. 이렇게 해서 3개를 완성을 했습니다. 이제 주방을 치워야겠네요.